앞으로 인류를 진정으로 혁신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야는 무엇이며 어떤 분야에 집중할 계획이신가요? 테슬라는 몇달 안에 비감독 완전 자율주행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지금 사람들이 운전하고 있는 자동차, 공장에서 구입할 수 있는 자동차는 사람이 타지 않은 상태에서 스스로 운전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비감독 완전 자율주행이라고 하는데, 날 그대로 공공도로에서 차에 아무도 타지 않고 주행합니다. 이제 곧 6월에 오스틴에서 시작하여 다른 지역으로 빠르게 확대할 계획입니다. 사실 지금 테슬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율주행을 시도해보면 매우 잘 작동할 것입니다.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한 경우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사실 앞으로는 수동으로 운전하는 자동차를 보는 것이 드문 일이 될것 같아요. 마치 말을 보는 것과 같을 겁니다. 아직 말이 있죠. 사실 엄밀히 말하면 과거 어느 때보다 말이 더 많이 있습니다. 음, 하지만 같은 용도로 사용되지는 않죠. 만약 어떤 사람이 농장에 살지 않고 말과 함께 일하러 왔다면 이상한 일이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누군가가 실제로 자동차를 직접 운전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이상하게 느껴지겠네요. 테슬라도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를 만들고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원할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도와주는 나만의 R2D2C3 PO 로봇 친구를 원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을요 엄청난 제품이 될것 같아요. 스페이스 X는 로켓 발사와 스타링크 인터넷 사업을 하고 있고, 화성의 자급자족 도시를 건설해 여러 행성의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들은 저를 잡기 위해 모든 각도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확실히 시도할 것입니다. 현실에서 버튼을 눌러 저를 죽일 수 있다면, 즉시 그 버튼을 누를 것입니다. 하지만 저를 죽이기는 좀 어렵죠. 지루하지 않았던 것은 확실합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죠. 그래도 총은 안 맞았어요. 밝은 면을 보세요. 안녕하세요. 머스크가 라라 트럼프와 새로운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터뷰한 영상 중에서 머스크가 바로 재개시한 글이 있죠. 비감독 FSD, 급진적으로 미국 전체에 확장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스틴에서 6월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죠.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이 탑승하지 않은 채 자동차가 스스로 운전을 하게 됩니다. 지금의 FSD를 시도하더라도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한 경우는 거의 없다라는 자신감을 머스크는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옵티머스가 엄청난 제품이 될 것이다. 스페이스X를 통해서 화성으로 갈 것이다. 이것이 지금 머스크의 최종 목표입니다. 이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을 잡을 기업이 누굴까요? 로보택시를 잡은 기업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을 잡게 될 것이고 그 자금을 바탕으로 우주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가능한 기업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딱 하나밖에 없죠. 바로 테슬라입니다. 최근에 월가에서도 슬슬 휴머노이드 로봇에 관심을 보이면서 2050년 50조 달러 규모의 로봇 시장이 형성이 될 것이다. 이걸 누가 먹을까요? 로봇 택시를 먹는 기업이 먹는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 연간 매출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볼 수가 있죠. 앞으로 미국을 시작으로 FSD 글로벌 확장은 정말로 빠르게 나올 것입니다. 체코에서도 2026년 1월부터 유럽에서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새로운 법안을 통과시켰다고 하죠. 자동차가 자율주행을 하는 경우, 인간의 책임은 없다. 이제 책임은 회사가 지게 되는 것입니다. 책임을 회사가 지려면 그만큼 기술력에 대한 확실한 자신감과 완벽한 테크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EU가 되었던 중국이 되었던 미국이 되었던 비감독 FSD 확장 속도는 굉장히 빠르게 나올 것입니다. 텍사스 오스틴에서 잘 되는 거 조금만 보여준다라면 다른 도시에서도 빠르게 승인이 나올 것이고 미국 전체로 번질 것이고 북미 시장으로 번질 것이고 그다음 중국, 유럽으로 한국, 일본까지 FSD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대중적인 기술이 될 거라는 점인데요. 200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우리 모두가 스마트폰을 사용할 거라는 것을 생각한 사람들은 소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2025년, 현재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 찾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문명화된 곳에 있는 분들은 스마트폰을 이용하고 인터넷을 이용하고 음악을 듣고 이런 것에 전혀 놀라지가 않고 굉장히 당연한 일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테슬라가 보여줄 새로운 모빌리티라는 점입니다. 테슬라 공식 페이지에서는 4월달에 테슬라 소식을 정리해서 올리고 있죠. 커서를 내리면 그동안 테슬라가 4월달에 한 일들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굉장히 의미 있는 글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6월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미래에 만납시다. 6월에 테슬라는 올해 지금 여기에 살을 건 것입니다. 6월입니다. 한달 남았습니다. 여기에 모든 것을 건 테슬라. 저는 6월부터 테슬라는 새롭게 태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머스크가 피트라는 분의 글에 예라고 대답을 하면서 동의를 합니다 2030년에는 두 종류의 기업이 존재할 것이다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 인공지능을 활용하지 않는 기업 또는 인공지능이 없는 기업은 도태될 것입니다 사실 인공지능 분야가 빅테크 기업들 돈을 많이 가진 기업들은 다 투자하고 여기에 살을 걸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이 온라인 베이스의 가상 세계 베이스의 AI이고 테슬라만이 현실 세계 리얼 AI 데이터를 가지고 실질적인 인공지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머스크가 다시 한번 더 트루라고 맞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는데 AI 발전 속도가 정말로 빠릅니다. 그렇다면 이 엄청나게도 발전되는 AI의 속도에 따라서 테슬라 차량과 사이버캡 옵티머스에 엄청난 영향력을 줄 거라는 것이겠죠. 이제 그 기다림의 시간은 거의 끝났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캘리포니아를 보시더라도 테슬라 슈퍼차저가 정말로 많습니다. 이렇게 슈퍼차저가 많기 때문에 주행 거리에 대한 불안감은 앞으로 완벽하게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뿐만 아니라 전국 미국 곳곳에 엄청나게도 많은 슈퍼차저가 설치가 되면서 자동차는 주행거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로봇 택시는 누가 가장 잘하느냐 택시 안에서 얼마나 사람들을 편리하게 할수 있는 인공지능을 보유하고 있는가？fsd와 그로기 테슬라의 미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 슈퍼차저 공식 페이지에서는 건물주와 전기차 충전 독점 조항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테슬라가 원하는 것은 더 많은 충전 인프라가 생기면서 충전 요금이 저렴해지면서 전기차 전환이 빨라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내연기관차가 아닌 전기차로 전환이 될때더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를 사겠죠. 더 많은 사람들이 로봇 택시를 이용하겠죠. 사이버 캡을 사겠죠. 이제는 개인 소유의 자동차는 별로 의미 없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한편, 머스크는 그록 3.5는 굉장히 something special, 특별한 제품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그록이 테슬라 차량에 들어갑니다. 기대가 될수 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머스크가 삽 하나로 시작된 스타베이스라는 글을 남기고 있죠. 머스크가 스타베이스 텍사스에서 정식으로 승인이 났다라는 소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스타베이스 텍사스는 진짜 도시가 되었고, 머스크의 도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워렌 버핏이 연말에 은퇴한다라는 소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버핏도 은퇴를 하네요. 마지막으로 머스크는 계속해서 인구 대붕괴, 사람들이 이제 자식을 안 놓고 인구가 감소를 하고 있다. 여기에 걱정하는 글을 굉장히 자주 씁니다. 하지만 이 트렌드를 머스크가 바꿀 수는 없을 것이고, 결국 인간을 대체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인간을 대신해서 운전해 줄 사람, 인간을 대신해서 노동할 로봇, 그것을 테슬라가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테슬라 투자에 대해서 조금 더 확고해지는 그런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머스크의 최신 인터뷰는 확신을 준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도 좋은 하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in fact, I usually don't even have an at my companies I don't even have an office. I just walk around, talk to people and have meetings. That's how you know what's going on. Yes, that's how you know what's going on. Now, very famously, there was a story about you when you first came to DC. That you slept on a couch in your office. This is where the richest man in the world slept. Yeah. Wow. That's amazing. Why did you do that? Well, I didn't really have a good place to stay at the time. Wow. How long did you do that? Uh, for off and on for a few weeks. <laughs> That's <laughs> incredible. Is, yeah. It's, I mean, it's the worst places to sleep.